가운데 있는 버튼인데요. 맨 아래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는 역진 버튼이기 때문에 누른 채로 페달을 작동하게 되면 뒤로 가게 됩니다. 빼게 되면 다시 앞으로 갑니다. 네, 이런 기능이고요. 그 위에 있는 바늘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버튼은 한침 기능 버튼이라서 내가 정해놓은 땀 길이의 설정, 현재 오 점 영 밀리미터로 되어 있죠. 이 길이만큼 박음질이 됩니다. 네, 한번 누르면 한 박음질씩 움직입니다. 짧게 누르면 위아래로만 움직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이분의 일 침의 기능 같은 경우는 내가 현재 설정해 놓은 바느질의 길이의 이분의 일만 박음질이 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짧게 나옵니다. 그리고 그 위에는 사분의 일은 반의 반이기 때문에 바느질 길이가 더 짧게 나옵니다. 네, 한번 보게 되면 기존에 설정해 놓은 바느질 길이는 이렇게 길게 나왔고요. 이분의 일 침으로 하게 되면 짧게 나왔고 사분의 일은 더 짧게 나왔는데 되돌아박기가 때문에 가려졌네요. 굉장히 짧게 나옵니다. 내가 하고 싶은 작업에 맞게끔 유동적으로 이 버튼들을 활용하시면 천천히 박음질하면서도 정확한 박음질을 하실 수 있습니다.